비 내리는 월미도에 왔습니다. 김수영 시인이 그랬죠. 여보, 비가 오고 있다. 움직이는 피해를 알고 있느냐. 피해는 아닌데 인천항이 비에 젖어 있습니다. 네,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는데 바다도 역시 비에 젖어가지고 저렇게 막 검푸릅니다. 인천항의 어제와 오늘이 이곳에 다 밀집되어 있습니다. 저렇게 반짝이는 불빛, 저 밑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을 테지요. 우리가 아까 걸었던 길도 저기에 있을 것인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우산이 날릴 것 같습니다.